안녕하세요, 카스톨입니다. 자, 그랜저 티지 차량이 입고가 되었는데요. 이 차량의 고질병이죠. 이 노브키가 인식 안되는. 자, 이 차량도 키가 안 들어갈 때가 많아가지고 급하게 입고가 돼, 지금도 인식이 안 돼서 안 돌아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티지나 베라크루즈 노브키 차량은 방법이 없죠. 탈거하고 스타트 버튼으로 네, 개조를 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자, 제품 탈거하고 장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티지 그랜저 노브키 제거하고 스타트 버튼으로 개조를 완료했고요. 브레이크를 밟으시면 이렇게 불이 들어오죠. 브레이크를 밟고 한 번만 눌러주시면 엔진 스타트가 이루어집니다. 뭐 키는 그냥 순정키 사용하시면 됩니다. 잘 먹죠? 자, 노브키 차량들은 이렇게 스타트 버튼으로 개조하면 스트레스 안 받으시고 편안하게 타실 수가 있죠. 자, 티지 그랜저 스타트 버튼 개조였습니다.